뭐?
아, 맞아, 맞아, 맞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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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딨지? 향기님, 오세요.
어머, 오셨구나.
안 오면 거야.
그냥 갈 거야.
나는 빨리 잘 거기 때문이지. 안 와? 안 와? 이씨.
뭐 한개 레벨 10이야.
아이,
레벨 10?
안 만들래.
님 진짜 뉴비신데.
초대주세요.
어, 부계예요?
네? 원래 게 어디 사라졌는지 모르겠어요.
어, 경쟁전도 안 되는 부계정 <laughs> 레벨.
한기는 부산 뭐 대구 사람이에요?
네?
응, 대구.
네, 저 대구 사람이에요.
제가 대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요?
<laughs>
왜요? 대구.
갑자기. <laughs> 갑자기.
네, 군대에서는 위로 쭈루쭈 다 대구 사람들이었어요.
뭐라고요? 전 여친들이 대구 사람이었다고요?
아니 아니, 군대 선임들.
선임들.
아, 맞나.
아,
아우 존나 싫어. 그걸 만나 진짜.
아, 맞나.
아, 맞나.
제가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 만나 때문에 맞았다며. <laughs>
응, 응.
이빨 그걸 만나 진짜.
나,
사병장님 식사 시간입니다.
맞나.
어, 맞나.
아 맞나. 사병장님 일어나셔야 됩니다. 아 맞나.
맞나.
사병장님 표병 시간입니다. 아 맞나.
아,
<laughs> 사병장님 해묵하는 차이십니다. 아 맞나. 그래 갖고 내가 밑에 대구 애들 들어온 애들을 족족 다 때렸어 내가 진짜.
너 힐러 할 거야, 뭐 할 거야?
나 언니가 하는 거 따라서 하려고.
나 너 픽하면 하려고. 빨리 봐.
서로
뭐디, 뭐디?
딜러 해도 돼. <laughs>
알았어.
내 용검으로 다 썰어버리리라.
이거 애쉬한테 공법 주면은 헤드 한 방이야 적들.
아,
응.
200 애들.
부담스러워.
<laughs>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그럼 부담스러우면 바스한테 주면 돼.
아, 빨리 다시 들어, 애씨.
<laughs>
다 써주면 돼.
앞에, 앞에, 라인 두 개 맞았어.
라인?
스벌.
<clears throat> 에코 있네.
나 살려줘. 언니 힐 줘.
어,
맥 힐 밴.
열받아.
어, 호그 쪽에.
내 말 듣던가 꺼져.
어, 아, 씨.
아니,
겐지가 할 게 없네. 바꿔야 되나?
위도, 아니,
왜 이렇게 우리 다 죽노?
애쉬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번엔 결과 다를 거 괜찮아요.
어? 이게 에임핵 같은데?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해.
솔저 잘 봐봐. 에임핵 같거든.
에이맥이네.
지금은 에임이긴 해.
<laughs> 지금 진짜 에이맥이네. <laughs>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니, 쉬프트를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머리에 맞았어.
어? 이거 맞네. 느낌이 왜 그러냐면은 궁 썼는데도 에임이 따라가네.
에코 재웠어요.
나이스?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이 맥을 잡는
영웅 죽지 않아요.
야, 델리 조심.
라인 태웠어요.
불장난 좀 쳐볼까?
호그 왼쪽에 있어요 계속.
아,
아, 예, 거기
아, 튕기게 했는데.
아유, 아파라, 씨.
그 블레지 데미지라는 거는 블레지 데미지.
내 밥 어디 갔어? 아, 씨. 또 거기 있어. 쟤 로드호그 내 밥한테 궁 쓴다.
이게 베드락의
근데 내 밥이 이겼.
뭐야? 어, 뭐야? 에이, 뭐야?
이거 빨대 부자줘. 가자! 어딨어?
뭐?
어딨어?
뭐?
어, 나 잔다.
이씨, 바보 새끼. 야, 이씨.
<laughs> 아, 잘 잤다.
야, 야,
<laughs> 아, 잘 잤다.
엄마, 엄마.
어? 어, 어.
너가 쳐 자는 건 상관이 없는데 너 구하러 갔다가 나 뒤졌잖아.
아, 푹, 푹, 푹 잤다.
아, 개빡치네, 이거.
<laughs> 아, 잘 잤다. <laughs>
어이가 없네.
예, 내가 쓰니까 이만큼 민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기에요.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해. 남은 시간 60초.
이 새끼야.
혹 있어 혹.
병신. 그것도 하나 못하냐? 부활 중인데.
네.
나이스.
한조 나옴? 아,
오컷. 한조 반피.
어이구야. 다행이야. 우리 리스폰 여기야.
한조가 있다면
이건 계획에
어쩔 수
에코 나한테 두 번 자더니 한조로 바꿨네.
없었는데.
한조로 바꿨어. 그냥 애쉬 할게. 아, 날파리, 씨. 초파리 새끼. 아, 초파리 잡다가 내 팔. 아, 뭔가.
거기 가면 죽어. 아, 뒤쪽에 한조 조심. 옆구리 쪽에 한조 있다, 옆구리.
뻘망치다.
똑같은 실수는
뒤로
쟤네 공중.
하지 않으면 돼.
와, 뒤로 와, 뒤로 와.
쟤네 공 5개 빠졌다.
어, 그렇다면,
그 한조 있다, 조심. 아마 음파 썼을 거야.
한조 1배.
나이스.
그럼 뒤로 쭉 나와 뒤로. 일로 가자. 그냥 밀고 들어가야 돼.
아, 조심. 나이스. 오, 미친.
라인 1필. 호그 오른쪽. 라인도 필이야. 호그 오른쪽.
나이스.
Nice. Nice.
이게, 어디가?
Nice, nice.
호그 1배.
뽕 좋아해요.
난 주먹.
저희 오른쪽 뒤에 솔저.
2층에 한조 프리드.
야, 이 누가 비닐이라 돼.
<laughs> 나 그거 하러 간 거야?
이 새끼. <laughs> 아이씨, 열받겠네. <laughs> 아, 짜증나. 어디 갔어?
나이스.
오, 나이스.
한조 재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막
어, 망치 안 들어가.
나이스.
아, 우리 은돌이는 내 부활해줄게. 야, 그 뒤쪽에 호그 조심.
아,
야, 궁 조심. 정면 궁 조심.
2층에
나이스.
나이스.
호그한테 물려요 솔저.
야, 저거 없다. 들어가야 돼.
호그 왼쪽. 측면 없어요. 호그 필.
나이스.
바보 새끼야.
오른쪽에
루시 먼저.
나이스. 주먹으로 두 개를 때렸는데?
내가 바로 핵주먹이다.
나이스. 헤헤. <laughs> 그래, 진짜 아나 차이지.
맞아. 이거에 바로 하나 차이.
오, 나이스. 아까 그건갑다.
그럼,
이거 궁 나이스 했어요.
응, 잘 뚫었어.
너무 딱 잘 좋아. 잘 들어갔어.
헐.
딱 궁 솔저 잡아가지고.
이 뭔데? <laughs> 이 뭔데?
<laughs>
뭐지? 우리동 브레시 핵주먹.
아, 이렇게 빨리 나갔어. 우리 핵주먹 쓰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 뭔데? <laughs>
VC 핵주먹 이남이다. 싸우고 싶으면 사이버리아로 와라. <laughs>
세상에, 나 어제 그저께 팟지 먹은 거 저장을 안 했네. 유튜브에다 올리고.
어이구, 아까비.
나는 그냥 유튜브에 올려. <laughs> 저장하는 거 귀찮아.
유튜브에, 그거 유튜브에 올리고 또 킹에 가시네.
<laughs>
킹스로드 막판 해야겠다. 이기고 막 양해치
이기고 막판?
레바 쌈브랄.
냥이 취냐.
쌈브랄? 쟤 뭐?
레바 3이라는 사람의 불화를 아닐까?
아 저거 레바라고 스트리머 있는데
아,
그림장이 스트리머 있어.
걔 별명 중 하나가 삼불알이라고.
왜 불알이 세 개야?
불알이 3 개래.
어떻게 뭐 덜?
아니 진짜는 아닌데 그런 헛소문이 만들어져서 별명이 됐어.
지 입으로 지 입으로 삼불알이라 했어요.
그러면 그거네.
아 맞다. 본인 입으로.
아, 오셨군요.
그래가지고 로봇
불알이 3 개면은
저와 함께 팀을 지원할 분이 있으니 참 좋네요.
불알이 아니어야 되는 게 불알인 거네.
도울 수 있어서 기쁩니다.
<laughs>
아니
지글러 박사님.
아,
제가 왔어요.
아니 불알이 3
다시 함께 일하게 되니 기쁩니다.
쩌노.
지글러 박사님.
개면은 정자도 1.5 배로 더 많이 나오는 거야?
네, 업무 환경이 좋아서인지 더 반갑네요.
근데 저게 3 개가 되면은 하나는 핏덩어리예요.
모르지.
오, 야, 무섭다.
그 안에 있는 혈관이나 그런 게 엉켜서 굳고 터지고 그래서 알처럼 되는 거예요.
혹이야 그러면?
아, 그럼 그건 없는 거야?
2층에 아무도 없어요. 치료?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아니, 치료 궁금하지 않아. <laughs> 걔가 달려있냐 안 달려있냐만 중요하지 뭐.
어허 뭐?
아,
아.
야, 대충 안니는 살린다. 내 몸만큼 해줘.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야, 야야야야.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저
삼불알한테 죽었네, 삼불알.
아, 강하네, 산불알.
불알이 없어서, 불알밖에 없어서
삼불알은 강한.
덜, 덜렁.
걔가 불알밖에 없는 건지, 덜렁이가 없는 건지.
음. 그리고 이게 지금 누가 이기고 잔다 해 가지고 확 밀리네. <laughs>
아,
그 발언.
아. 내가 잘못.
뒤에 겐지.
어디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나 소리가 나.
아나 왼쪽에 있었어.
뒤에 아나 있어.
왜 자꾸 그 안에서
위도우님 고통받으시겠다.
마녀를 찾으셨나요?
따여.
난 그래서 도망 나왔어. 누구 빨래 다 된다.
아비.
아이씨. 아이고야, 야야야야.
그냥 죽어야 돼.
<laughs> 아, 우리 졸라 안 죽어.
존나 신기하지 죽는 거.
오른쪽 2층에 두 명이요.
아, 아깝다. <laughs>
메르시 컷. 망치 빠졌어요.
아, 나 방금 잘못 봐가지고. 분홍빛 불알로 봤네.
어.
아이씨.
내가 잘못 봤어. 대충아, 궁 써, 궁 써.
하고 싶은데 겐지가
아, 겐지 튕겨내기 빠지면 그때. 오, 잘하고 있어.
근데 화났어.
아이씨. 아,
두 번 죽였다. 하, 개운하다.
아, 공 다 찼는데, 씨.
그 정도로요?
네, 대장님을 두 번 죽였거든요.
훈훈하죠.
좋을만하네.
그 발언한 사람 잘 죽였네. <laughs> 혼내줬네.
아,
<laughs>
그건 좋네.
누가 이기고 막판 해야지 해서.
죽은 사람 한 번 더 살려 해서 그 발언.
<laughs>
어, 쿠키 줬다. 무료 쿠키 받.
나의 길인 줄 알았건만.
아, 그러고 보니 여름 스킨 티저 나왔던데, Overwatch.
이뻐요?
맞나.
지금 먼저 나온 게 시메트라랑 애쉬랑 메이 나왔어요.
그 한정판은 언제 판다드노?
그건 아직 몰라. 얘네가 판다고는 했는데 언제 판다고 말 안 했어요.
판다고는 했지만 언제 판다고는 안 알려줬다.
음흠.
곤란해.
아, 태식이 또 왔네.
어, 태식이 상대편에 있네.
아, 태식이 잘하는데.
수비, 뭐하지?
잘하니까 조져야지.
태식이 잘하는데 그거 졌잖아 우리.
맞나.
우리 호라이즌이었다.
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부백이 전판에서 많이 살려줬으니까 이번 판에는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트롤님.
아니야, 이번 판에는 향기님 많이 살려줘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돌봐드리죠. 마치 필요했.
오네요.
뚝배기.
뚝배기.
어디가 아프세요?
뚝배기.
저쪽 밀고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씨.
근데 오른쪽으로 몇 명, 뭐야.
적을 쫓아주세요. 우리 다시 싸워요. 당신.
오, 잘 맞추는데?
저 위도우 있는데 음파 쏴주실 수 있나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뭐라고?
아,
너 없는데?
지금 저기 계속 있어요. 왔다.
치유 주문을 걸고
내려갔네 이번.
왼쪽에.
안 왔어. 하나도 나왔네. 위도우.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
아이고야.
왼쪽에 정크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왼쪽에 정크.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머니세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치유 주문을
언니 뒤에, 언니
어메, 미친. 뭐지?
또 한조 2층.
왼쪽에 아나.
어우, thank you요.
아직 끝나지 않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제가
아나필.
아,
덩크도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메.
미안. 힐러.
나와, 나, 나 거기 들어가 있어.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어, 잘못 탔다.
나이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위도우 정면에 있어요.
한조 반피.
어, 우리 분색이.
하이루.
하이르.
디바 바스한테 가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못 뛰었는데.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뭐야?
저기 저 공격해요.
파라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이스. 뒤에 디바요.
여기 한조 아나도 있네요, 왼쪽에.
여기 아무도 없지.
아씨.
나이스. 나이스 부차.
제가 돌봐드릴게요.
왼쪽에 아나 계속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아, 우리, 나이스.
주문을 걸었어요. 우리 다시 싸워요.
나이스.
나이스.
자자자자.
따라갑시다. 다 졸려.